야, 이거 진짜 멋있는데 PPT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정사각 사이즈를 만들어 줬습니다. 디자인으로 가셔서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를 누르고 너비와 높이를 맞춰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공이 같은 곳에 위치해야 하니까 그 부분을 도형으로 표시해 줬습니다. 개인적으로 야구보다는 농구를 더 많이 보기 때문에 농구공 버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농구 관련 이미지들을 잔뜩 모아봤습니다. 이제 표시된 부분에 농구공이 딱 맞게 배치되도록 이미지를 조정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졌죠. PPT는 슬라이드쇼를 시작을 하면 마우스나 키보드를 클릭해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걸 자동으로 넘어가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전환으로 가시면 화면 전환이라고 있어요. 보통 마우스를 클릭할 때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55개를 전체 선택을 해준 다음에 마우스 클릭할 때가 아니라 다음 시간 후를 체크해 줍니다. 여기 시간이 있어요. 0.13초 정도로 할게요. 슬라이드쇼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에 음악을 넣어보면